이번에는 21세기를 대표하는 남성 작가 서도호입니다. 한국의 데미안 허스트라고 불리는 설치작가 서도호는 우리 화단에서 가장 유명한 부자 화가 중 하나인데요. 여기서 부자란 돈이 많다는 것이 아니라 한국화로 유명한 산정 서세옥 선생이 그의 부친이기 때문이죠. 그는 현재 영국 런던에서 거주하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매체를 넘나들며 집, 물리적 공간, 감정의 전이, 기억, 개인성 및 집합성의 문제에 의문을 제기하는 조각, 드로잉, 영상 작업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의 매체를 다루는 시각과 방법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작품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화단에서는 전무후무한 투명 소재의 오묘한 그의 색상 세계를 잘 녹여들이며 새로운 공간감을 창출합니다. 서도호 작가의 작품은 미니멀리즘적 형식, 집단의 요소, 사적인 공간과 기억을 확대하는 그런 특징을 띠고 있는데요. 특히 자신이 살았던 공간을 재현하거나 한옥과 같은 전통 건축 요소와 현대적인 건축 요소들을 혼합해서 독창적인 공간을 창출하는 데 강점을 보입니다. 또한 그의 집 프로젝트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요. 서도호는 자신이 살았던 집을 재현하거나 새로운 공간을 창조하는 집 프로젝트를 통해 공간과 주체의 관계를 탐구하고 개인적인 경험과 공간적인 기억을 결합하기도 합니다. 그의 작품은 미니멀리즘적 형식, 집단의 요소, 사적인 공간과 기억의 확대, 공간의 이동과 전치, 건축적 설치, 정체성 경계, 집 프로젝트 등 공공공간의 관계 등을 통해 독창적인 공간을 창출하고 관객들에게 다양한 질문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